저의 별명이요?
네.
대가리, 큰 머리.
큰 머리.
<laughs> 욕을 많이 먹었어요. 해탈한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김대훈이라고, 가게가 이제 부모님부터 일산에서 하시던 건데 와이프하고 같이 그래서 장사 시작한 지는 한 십 년 조금 안 돼가요.
메인 메뉴는 혹시 어떤 거 하는지.
메인 메뉴는 어차피 고기, 저희 딱 메뉴가 두 가지예요. 갈비하고 삼겹 딱 두 가지.
음,
요즘 애들은 삼겹살이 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매력 포인트가 있다면?
이 숙성하는 법과 기본 양념이 다 들어가거든요. 갈비든 삼겹이든 저희만의 그 아버지한테 저도 이제 배운 건데 엄청 오래된 거예요. 한 오십 년 하, 할머니 때부터 이렇게 내려온 그거니까 숙성을 저희가 일주일 이상 시키, 숙성을 시켜야 돼요. 저희 아버지 철칙인데 단 하루라도 숙성이 덜 된 거는 팔지 말라 이런 신조가 있어요. 할머니부터 그렇게 내려온 거니까 거의 다 한 팔, 구십 퍼센트가 단골?
그러니까 상호가 되게 특이해가지고
예, 예. 원래는 그거였어요. 고기는 내가 구워요. 넌 먹기만 해라. 그냥 이런 식이었는데 너무 버르장머리 없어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어차피 구워나가는 고기니까 명칭을 저렇게 했어요.
별명이나 이런 거 있으세요? 이거 네,
저의 별명이요? 대가리, 큰 머리.
큰 머리.
<laughs>
운영하시면서 좀 어떤 어려움들이 있으셨는지, 특별히 코로나를 이번에 겪으셨잖아요.
코로나도 힘들었지만 처음에도 힘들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서울 쪽이나 이쪽 강남권 이쪽은 제가 거주하는 곳이었는데 이런 익혀서 나오는 고깃집이 있었어요. 많지는 않았지만 몇 군데가 있었는데 문산에 내려와서 고기가 익혀나간다는 걸 사람들이 인식을 잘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힘들고 보통 갈비집이나 고깃집 보면 이백 그램이 일 인분이에요 거의. 저희는 삼백 그램을 주는데 이게 보기에 딱 구워서 나오면 양이 줄어요. 엄청 줄어요. 시각적으로. 장사하면서 맛은 있는데 욕을 많이 먹었어요. 왜 거짓말로 장사해? 이게 어떻게 일 인분이냐. 그때 많이 힘들었죠. 근데 코로나 때 솔직히 자영업자들이 안 힘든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근데 저희는 그때 이제 허가를 받아가지고 이제 생갈비 유통, 그게 엄청 반응이 좋더라고요. 생갈비다 보니까 어디 모임이나 이럴 때 단체로 뭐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씩 이렇게 나가다 보니까 그걸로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일단 배달 위주로만 지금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홀을 좀 있으면 하려고요.
음, 음. 운영하시면서 좀 보람 있으셨던 그런 순간들도 있으셨는지.
아이템이라 그래야 되나? 고깃집이라는 게 다 구워 먹는 게 제일 사람들이 솔직히 귀찮거든요. 왜냐면 직장인들끼리 회식을 하다 보통 이제 막내나 이런 애들이 고기 하루 종일 굽고 이제 윗분들은 드시기만 하고 이러는데 나중에 이제 후임들은 제대로 먹지도 못하더라고요. 근데 또 그런 경험이 있었으니까 또
음.
손님들 중에서 좀 진상 손님?
진상손님은 장사하면서 진상손님이 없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솔직히. 처음에는 되게 민감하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그냥 아, 이런 타입도 있구나 하면서 이렇게 해탈한 것 같아요. 그냥 어느 정도 이거는 그냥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자유시장에서 또 가볼 만한 곳들이 있을까요? 사장님.
이제 생선집이 있으면 이제 옆집에 저건데 메뉴가 엄청 저렴해요. 생선 메뉴 치고. 그리고 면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 국수집이 있어요.
오, 마지막으로 이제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항상 사람은 웃으면서 사니까 진짜 복이 오더라고요.
음.
화내지 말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웃으며 살면 진짜 복이 와요.